스타코는 전원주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외벽 마감재입니다. 스타코가 많이 시공되는 이유는 다른 마감재에 비하여 가격이 저렴하고 단열과 방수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입니다. 스타코는 백 퍼센트 아크릴 폴리머 소재로 되어 있으며 천연 고무와 같은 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타코의 시공 방법은 투습용 방수지, 다음은 이피에스 단열보드, 다음 단계는 메쉬 부착 및 시공, 마지막으로 스타코 마감입니다. 그럼 스타코는 언제부터 사용이 되었을까요? 스타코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되었습니다. 처음 시작은 고대 그리스 건축에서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는 풍부한 대리석과 석회석이 건축의 주요 재료로 사용이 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개발이 되고 최근 이십여 년 전부터 아크릴을 베이스로 한 스타코가 대중화되었습니다. 종류는 총 세 가지인데 라임 베이스 스타코, 시멘트 베이스 스타코, 아크릴 베이스 스타코가 있는데 시멘트와 라임 베이스를 한 스타코의 경우 천연 소재 이용하여 만든 스타코이고 아크릴 스타코는 인위적으로 만든 합성 코팅을 하여 건조의 과정을 통해 만든 재료인 것입니다. 습도와 온도의 차가 적은 지역에서는 시멘트 또는 라임 베이스의 스타코를 활용하고 습도와 온도의 차가 심한 지역에서는 아크릴 스타코를 사용합니다. 대부분은 아크릴 스타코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스타코의 탄성을 추가하여 절이 변하면서 생기는 온도 차이로 인한 수축 팽창으로 외벽 크랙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자재가 나왔지만 기존 스타코에 비해 가격대가 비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통기성, 내화성, 차음, 항균, 단열, 내수성을 가지고 있으며 오염방지 기능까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크랙 등의 건축 소송 등의 보수 지정 재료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스타코는 다양한 색상과 텍스처를 지원하기 때문에 건축주의 취향과 패턴에 따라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주요 텍스처로는 빗살 무늬, 물결, 흑손, 롤러 무늬 등의 색상 및 텍스처가 가능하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이상 외단열 마감재 스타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